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진짜이야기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충격 폭로. 한때 절친이었지만 지금은 남남이 된 먹타보. 과연 예능계에서 한때는 누구보다 가까웠지만 지금은 멀어진 이들의 사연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그 놀라운 이야기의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충격 폭로. 한때 절친이었지만 지금은 남남이 된 먹타보. 예능계를 대표하는 스타 먹들. 하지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복잡한 관계들이 숨어 있습니다. 한때는 절친으로 불리며 함께 웃음을 만들어냈지만 지금은 각자의 길을 걷고 있는 먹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활약과 독보적인 스타일을 가진 오 명의 먹을 조명하며 그들의 현재 모습과 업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전현무 완벽한 진행의 달인, 그러나 변화의 기로에 선 남자. 전현무는 최근 나 혼자 산다, 전지적 참견 시점 등에서 여전히 특유의 안정감 있는 진행으로 예능계를 이끌고 있습니다. 과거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출신답게 깔끔한 발성과 탁월한 순발력으로 프로 중의 프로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하지만 지나친 주도권 장악과 빠른 진행 스타일은 함께 방송하는 이들에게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최근 그는 유튜브 채널과 다양한 악 예능에 도전하며 새로운 플랫폼에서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전현무는 여전히 예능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지만 한때 함께 호흡을 맞췄던 동료 먹들과는 조금씩 거리가 생겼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이. 신동엽 유머의 귀재, 그러나 날카로운 입담이 만드는 간극. 신동엽은 미운 우리 새끼, 돌싱포맨, 에스엔엘 코리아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여전히 최정상의 입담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십팔 금 개그와 풍자적인 유머는 시청자에게 통쾌한 웃음을 주지만 출연자들에게는 항상 긴장감을 주는 양날의 검이 되기도 합니다. 최근 그는 후배 코미디언들과 함께하는 유튜브 콘텐츠에서 새로운 화법을 선보이며 진화하는 개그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유의 촌철살인 화법은 동료들과의 관계에서도 선을 넘는 듯 안 넘는 미묘한 긴장을 남기곤 합니다. 삼. 유재석 국민먹, 그늘 없는 빛이 주는 압박. 유재석은 런닝맨, 유퀴즈 온 더 블럭, 놀면 뭐하니? 등에서 변함없이 중심을 잡고 있는 국민먹입니다. 최근에는 유튜브와 예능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다양한 세대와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출연자들에게 기회를 주고 배려하지만 바로 그 완벽한 태도와 무결점 이미지는 때때로 상대에게 무형의 압박이 됩니다. 신인이나 경험이 적은 출연자들은 유재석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긴장을 하게 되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거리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사. 강호동 폭발적인 에너지와 무게감, 그 양날의 검. 강호동은 아는 형님, 강심장 리그 등에서 여전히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천하장사 출신답게 넘치는 에너지와 리더십으로 방송을 장악하지만 그 강렬한 카리스마는 때때로 주변 출연자들에게 심리적 부담을 줍니다. 내는 후배들과 함께하는 토크 예능과 스포츠 예능에 도전하며 변화를 시도하고 있지만 그 무게감은 여전히 막강합니다. 한때 친했던 동료들과는 방송 스타일과 방향성 차이로 자연스레 멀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김구라 직설 화법의 제왕, 하지만 관계를 멀어지게 한 카리스마. 김구라는 라디오스타, 동치미, 고딩엄빠 등에서 여전히 날카롭고 직설적인 진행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들과 함께하는 방송과 유튜브 활동으로 한층 부드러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핵심을 찌르는 화법은 그의 트레이드마크입니다. 그는 과거의 날선 발언과 솔직한 화법 때문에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 동시에 프로그램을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이오명의 먹들은 각자 다른 방식으로 한국 예능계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들입니다. 하지만 화려한 무대 뒤에서는 관계의 변화와 감정의 간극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함께 무대에서 웃음을 만들어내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명예의 먹들은 각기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프로페셔널함과 책임감입니다. 전현무는 여전히 다양한 방송에서 중심을 잡으며 새로운 플랫폼을 통해 자신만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신동엽은 시대와 함께 진화하는 개그와 풍자를 통해 여전히 변함없는 입지를 보여주고 있고, 유재석은 완벽한 진행과 진정성이 있는 태도로 대중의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강호동은 압도적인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여러 세대에게 강렬한 웃음을 주며, 김구라는 직설적이지만 떠있는 화법으로 예능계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한때는 절친이었지만 지금은 각자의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은 아쉬움을 남기지만, 이는 업계에서 서로의 위치와 스타일이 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생긴 변화이기도 합니다. 예능계는 누구보다 빠르게 변화하는 곳이며, 경쟁과 협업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치열한 무대입니다. 각자의 개성과 방향성이 뚜렷한 만큼 때로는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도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들의 관계가 완전히 끝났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방송에서 함께하지 않는다고 해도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인정은 여전히 남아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최근에는 새로운 형태의 방송, 유튜브 콘텐츠나 예능 등을 통해 다양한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어 언젠가 이들이 다시 한 무대에 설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팬들 역시 한때 절친이었던 이들이 함께 웃음을 나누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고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능계에서 오랫동안 정상에 머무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다섯 명은 각자의 방식으로 그 어려운 길을 걸어왔고 여전히 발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들의 관계는 시간이 흐르면서 또다시 변화할지도 모릅니다. 한때의 오해나 거리감이 풀리고 서로의 가치를 다시금 인정하며 함께 호흡을 맞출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들의 이야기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이유입니다. 예능계의 역사를 함께 써온 이들이기에 미래는 여전히 많은 기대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여전히 시청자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언젠가 다시 한 무대에서 웃음을 터뜨리며 과거의 호흡을 되찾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그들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을 함께 응원해봅니다. 관계가 변할 수는 있어도 이들이 만들어온 역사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지도 모릅니다.